자, 어떤 거 친구를 봤더니요. 9를요, 8 더하기 1로 봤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8을 한 개 선택하고 두 개 선택하고 세 개 선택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100으로 나눠야 되는데. 그쵸? 64로 나누던지 뭐 이런 게 있었으면 8이겠지. 근데 100으로 나눴다고요. 그러니까 9를 이렇게 보지 마시고, 9를 이렇게 보지 마시고 어떻게? 10 빼기 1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자, 얘는요, 이렇게 보는 거잖아. 10 더하기 마이너스 1에 11제곱일 거잖아. 됐어요? 써볼게요. 11개 중에서 0개 선택했어요. 10을 0개. 그럼 마이너스 1은 11개. 오케이? 요번엔 써줘야 돼, 마이너스 1도. 1이 아니잖아, 그냥 1. 11개 중에서 10을 1개 선택했어요. 10을 1개 선택했으면 마이너스 1은 10개 선택했어요. 11개 중에서 2개 선택했어요. 10을 2개. 그러면 마이너스 1은 9개. 이렇게. 됐습니까? 자, 하나만 더 쓸게요. 11개 중에서 3개. 10을 3개 선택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1은 8개. 땡땡땡 이렇게 씁시다. 뒤에 모자라니까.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1, 1, 마이너스 1이네요. 그쵸? 마이너스 1의 10제곱은 1이야. 얘는 얼마야? 11. 얘는 10, 110. 곱하기 1이니까 110이겠죠. 됐어요? 11 곱하기 10. 여기는 1이잖아, 1. 그 다음부터는 뭘로 묶여? 10의 제곱이 다 있어요, 10의 제곱이. 10의 제곱이 다 있다고요. 그쵸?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10의 제곱으로 다 묶인다고, 이렇게. 이 뒤까지. 돼요? 자, 그러면, 자, 9의 11제곱은 결국 10 빼기 1의 11제곱을 이항 정리한 건데, 어떻게? 10의 제곱이 100이죠? 100에 이렇게 하고 안 묶이는 거. 110 빼기 1은 얼마야? 109. 이거잖아요. 됐어요? 이거를 100으로 나눴을 때 이거 나머지라고 하려고 했더니 100으로 나눴는데 더 커. 100 더 한번 나눠줄 수 있겠죠? 그럼 나는 얘를 109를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럼 얘도 들어가서 100으로 묶이겠죠? 얘도 들어가서 100으로 묶이겠죠? 이렇게 묶일 거 아니겠어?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쵸? 됐어요? 자, 그래서 9의 11제곱을 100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다? 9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나머지 9.